네, 안녕하세요. 예, 김우탁 노무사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알면 알수록 업무가 쉬워지는 인사노무 키워드인데요. 자, 제가 이제 여러 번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 게, 그 예를 들어서 인사노무 업무에 막 입문하셨던 분들께서 저야 이제 오랫동안 실무를 해서 다 아시는 줄 알고 제가 은연중에 설명드렸던 어떤 용어에 대해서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완전 이제 생 기초 차원에서 그 백과사전에 있는 단어 설명하듯이 제가 약 백 개 정도를 이제 시리즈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편당 열 개씩 구성을 해서 오늘 이제 일 편의 강의를 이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업력이 만약에 이제 이 업무를 오 년 이상 하셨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뭐 사실 굳이 듣지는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이제 막 입문하셨거나 뭔가 문헌을 읽을 때 이 용어가 헷갈려 가지고 이 연결이 잘 안 되는 경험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예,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 강의가 아마 좀 유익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나름 시사 용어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뭐 인사 노무가 아니더라도 그 취업 준비 하시는 분한테도 약간은 도움이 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교환 구성은요, 그 가나다 순으로 제가 배열을 했습니다. 어떤 뭐 법학이라던가 경영학이나 어떤 체계 있게 그 업무의 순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한글에서 가나다 순으로 제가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잠깐 제가 이제 화면을 잠깐 싹 넘겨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 뒤에서 이제 본 강의에서 교환 보시겠지만요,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제가 용어를 배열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시리즈로 강의를 할 거고 한 편당 열 개씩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그 용어 앞에 그 난이도, 난도라고 요즘에 하죠. 상중하로 제가 나눠서 표시를 했고, 단순히 용어 설명이 아니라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법조문이나 실무 사례를 약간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순수하게 이제 용어 설명, 키워드 설명이 중심이다 보니까 이쪽 실무 사례를 막 그렇게 깊게 말씀드리진 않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설명이 필요하다면 제가 일부 내용을 실무 내용에 맞게 이제 살짝 각색한 용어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이어서 바로요, 그 일 편에서 가짜로 시작하는 가산임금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본 강의가 그 들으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유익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